예, 안녕하십니까. 날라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 보듯이 농약 혼용 순서, 예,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려고 했습니다. 농약을 혼용하는데 자꾸들 헷갈리고 막 타가지고 뭐 제대로 효과가 안 나오네 어쩌네 저쩌네 하는데, 혼용 순서는 사실 간단한데 이거를 잘 못 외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외우기 쉽게, 농약 혼용 순서를 외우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농약은 어디다 타죠? 그렇습니다. 예, 물에다 탑니다. 물수. 예, 물수. 그렇죠. 물수. 물에다 탑니다. 물에다가. 물에다 타기 때문에, 가장 먼저 들어갈 게 물에다 타는 게 수화제입니다. 수화제. 물수. 예. 수화제가 가장 먼저 들어간다. 수화제. 예. 자, 수화제가 가장 먼저 들어가고, 가장 먼저 들어가는데 이것 중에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물에 들어간다 할 때 뭐죠? 입수한다고 그러죠. 입수, 입수. 예, 그래서 가장 첫 번째 타는 게 입상 수화제다. 물에 입수를 해야 되니까 누가 들어가요? 농약이 물에 입수하는 거예요. 입상 수화제. 자, 입상 수화제 가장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화제가 들어간다. 자, 수화제가 그 다음에 들어가고, 예. 다 넣었는데 또 보니까 요즘에는 또 액상수화제도 나와요. 액상수화제. 예. 액상수화제가 다음에 들어간다. 예. 봐, 물에 빠졌습니다. 물에 넣는 순서입니다. 이게 물에 넣을 때 가장 먼저 입수, 입수, 또 입수. 자, 대가리만 따보겠습니다. 입수. 예. 그렇죠. 입상수화제 가장 먼저 들어가고, 두 번째 수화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액상수화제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액제가 들어간다. 예. 그쵸. 자, 액제까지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충청도가 나오네. 충청도가 이제 충청도, 예, 유제. 야, 마지막에 유제. 아, 그렇죠. 이거는 기억 안 해도 돼. 수화제가 가장 먼저 들어가는데, 수화제가 입수, 수화제 넣으니까 액상 있으면 또 액상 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수화제, 액상 수화제. 입수, 마지막에 유. 그래서 충청도 분들은 잘 타. 어떻게? 입수, 유. 얼마나 잘 타요? 입수, 유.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게 외우기 쉬워요. 자, 입수, 유. 그 다음에는 전착제를 넣는 겁니다. 예.
전착제를 넣는다. 예. 이렇게 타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가 만약에 입상수화제가 없이 그냥 수화제가 있다 그러면 수화제부터 넣으시고, 수화제도 없고 액상수화제 있다 그러면 액상수화제부터 넣으시고, 그 다음에 액제 유제를 넣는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전착제는 가장 마지막에. 예. 그 다음에 칼슘제 타고 뭐 타고 하는 거는요, 나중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만은, 그거는 나중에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여기까지만. 오늘은 이 농약 혼용 순서, 약간 다른 회사는 또 달리 얘기도 합니다. 근데 물리성을 배려한 혼용 순서입니다. 이거는 물리성을 배려한 혼용 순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리성을 배려한 혼용 순서, 가장 무난한 순서, 입상수화제, 입수, 그 다음에 또 수화제 타고 나서 그 다음에 액제 타고 마지막에는 유제를 탄다. 입수, 유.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가장 좋을 겁니다. 예. 그 다음에는 나중에는 또 다른 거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요것만 외우셔도 농약 혼용은 절대 헷갈리지 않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